안녕하세요, 진투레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가장 기초적인 혼축 드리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우리가 드리블 치는 자세만 봐도 초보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이 드리블 훈련과 자세를 꼭 연습하시면 초보 탈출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제가 먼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가 드리블을 칠 때 어떤 식으로 치는지에 따라서 축구를 잘해 보이냐 뭐 이런 차이가 좀 나요. 초보분들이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는데, 드리블 칠 때 공간이 넓은 데에서는 이렇게 치고 달리기를 해요. 치고 달리기를 하죠. 근데 사이드나 공간이 좁을 때 선수들을 보면 어떻게 쳐요? 이렇게 치죠. 그렇죠? 이해되시죠? 그냥 치는 게 아니에요. 이런 1대1 돌파할 때는 그냥 이렇게 치고 가서 달려가고 치고 가서 달려가고 이런 식이 아니에요. 제가 공 없이 보여드리면 자세가 치고 디딤발이 끌려간다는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팔도 같이 한번 보세요. 팔도 같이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식으로 훈련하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콘이 있어요. 콘이 간격은 한 10m, 10m, 20m 정도 되거든요. 여기서 강약 조절을 하는 거예요. 항상 축구할 때 강약 조절 이런 걸 잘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 강약 조절하면서 자세를 잡는 훈련 방법이에요. 자, 처음에 여기까지는 빨리, 저기 끝까지는 천천히 해서 돌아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빨리 자세 잡고 여기서 천천히 공을 살짝 죽여서 천천히 돌고 빨리 천천히.
여기서 빨리 천천히 호흡하면서 빨리 디딤발 따라가줘야 돼요. 천천히 호흡하면서 빨리 천천히 빨리.
여기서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자, 디딤발 뒤꿈치 떼면서 따라가 주죠. 내 발도 뒤꿈치 떼면서 살짝 건드리면서 밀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면 뒤꿈치들이 다 떼져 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치다가 순간적으로 가는 동작이 빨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드리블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 초보분들이 초보 탈출을 하기 위해서는 그냥 맹목적으로 치고 달리고 치고 달리고 이렇게 하지 말고 자세를 잘 잡아보세요. 이 디딤발을 끌고 가는 거예요, 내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어느 정도 자세가 잡히면 응용을 해서 하는 훈련을 알려드릴게요. 항상 드리블은 응용이에요, 응용. 내가 어떠한 드리블을 할 때 수비가 예측을 하면 그 다음 동작이 바로 나와야 돼요. 그래서 항상 드리블은 내 몸에 배어있는 상태에서 드리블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응용 동작 하는 방법 똑같은데 턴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처음에 치고 가다가 아웃사이드로 짧게 짧게 또 천천히 돌고 치고 가다가 짧게 짧게 천천히 돌고, 항상 턴할 때는 자세가 낮아야 돼, 하체가.
자, 치고 가다가 하체 중심 짧게 짧게 디딤발 따라가지고 치고 가다가 짧게 짧게.
자, 그 다음에 인사이드 턴이에요. 인사이드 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디딤발 넘어가는 거. 치다가 디딤발 넘어가고 천천히 치다가 디딤발 넘어가고 천천히.
연습할 때 항상 고개 사선 치다가 하체 중심 낮추고 디딤발 넘어가고 치다가 디딤발.
자, 인사이드 할 때는 디딤발이 넘어가는 거. 디딤발이 넘어가주고 넘어가주고 이런 식으로. 자, 인사이드 할 때 디딤발이 넘어가는 이유는 내가 디딤발이 넘어감으로써 턴 동작이 빨라지는 거예요. 항상 동작이 빨라야 돼요. 순간적인 스피드가. 이 디딤발이 넘어가야지 자세도 잘 잡히고 밸런스도 잘 잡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사이드 할 땐 디딤발 넘어가는 거, 이 부분 항상 꼭 참고하시고 연습하시면 돼요. 자, 아웃사이드 할 때는 디딤발이 따라가 주는 거. 디딤발이 따라가 주는 게 중요하고 살짝 살짝 건드리면서 아웃사이드로 턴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세 낮추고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하는지 이해되셨어요? 왕복 3회 정도, 왕복 3회 정도 해주시고, 세트는 뭐 3세트에서 5세트 정도 하면 되는데 그 이상 해도 돼요. 그건 여러분들이 체력적으로 될 때까지 하시면 돼요. 이런 턴하는 동작들이 자연스러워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밀집되어 있는 공간으로 갔을 때 자연스럽게 내 몸 안에 배어있는 동작이 턴하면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반대 오픈킥이나 전환할 수 있는 거겠죠? 항상 연습은 반복적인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린 이 자세, 이 훈련을 꼭 연습하시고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면 초보 탈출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